자, 그러면은 강산의 유적 업데이트 내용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7일 런칭이라고? 맵젠? 아, 그냥
꿈속에서 연꽃 바람의 밤 향기를 찾듯
해봐야겠네. 자, 2탄부터 안 봤죠?
그분을 찾고 있나요?
이게 9월 3일 어제 12시에 올라온 글이고, 세 번에 나누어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이 3탄이 끝이겠네. 그럼 오늘 올라온 게 끝이겠네.
꽃이
자, 강산의 유적 무장 추천입니다.
잘생긴 보이지 않고 당신뿐이네요.
무장 추천. 강산의 유적에서는 홍천의 밀경이 강화 버전으로 볼 수 있다. 네. 그리고 1대1 스테이지, 2대2 스테이지 등이 있고 클리어 조건도 서로 다릅니다. 좀 까다롭겠네요. 아직 저는 황천 밀경도 다 못 밀었는데 빨리 밀어야겠네요. 자, 이제 1대1 스테이지에서는 추천하는 무장들이 이렇게 있다 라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왕원이 확실히 좋은가 봐요. 왕원이는 뭐 밀경에서는 최강자죠. 고정 피해도 있고 단단하고 이래가지고 쉽게 밀 수 있다. 관우 같은 경우에는 얘도 뭐 나름 상대의 딜을 감소시켜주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
꽃이 피고 지듯 인연의
아, 신수 또는 신무가 적의 피해를 가해서 적을 처치한다.
그러합니다.
관우가 딜량이 약하더라도 상대 딜량을 깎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만하다라는 거. 난 조운 써야겠네. 조운은 1대1에서 추천한다.
꿈속에서 바람의 밤 향기를 찾듯
위연도 나름 괜찮다. 위연 쓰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당신도 그분을 찾고 있나요?
고정 피해가 있어가지고 분노도 여러 번 써가지고. 서서는 왜? 서서는 처음 보는데. 창음 상태는 서서가 적에게 입힌 최종 피해를 증가시켜
산에는 나무가 울창하고 꽃이
최고 스택까지 도달할 경우 방어무시 속성을 획득한다.
잘생긴 분은 보이지 않고 당신뿐이네요.
대량으로 HP 분노치 회복이 가능하다. 추천할 수 있다. 서서도 있네. 신기하게.
밤 향기에 취해봐요.
자, 2대2 스테이지는 여기도 왕원이가 빠지지 않네요. 위연 황충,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많이 쓰던 조합이기도 한데 성건 보현사도 그렇고 전통적이었죠. 잘 피하고 힐 잘하고 이렇게.
중요한데
그리고 얘네는 환무도 있어. 환무도 있고 얘네도 환무 있고.
말아주세요.
얘네는 이제 왕원이가 환무가 없죠. 대신 왕원이가 너무 단단하기도 하고 초선은 이제 매혹을 줘가지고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매혹이 걸려가지고 쉽게 깨는 경우도 생기고 여러 번 도전하다 보면 깰 수도 있기 때문에
꽃이 피고 지듯 인연의 시작과 끝 또한 그러합니다.
추천한다라고 합니다. 3대3에서는 유관장 확실히 좋죠. 유관장은 3대3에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도 많이 쓰시죠. 대결쟁패에서 많이 쓰시기도 하고.
제갈가가 포함된 초선 왕원이. 이게 계속 왕원이에다가 plus one plus one 해가지고 하나씩 들어가는 느낌인데, 뭐 이렇다고 합니다. 제갈가도 나름 또 PVE에서 강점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상대 분노를 많이 깎아가지고 상대가 뭘 못하게 만들면서 압도적인 딜로 몰아붙이는 그런 느낌. 4대4 스테이지에는 여기에다가 조운이 이제 추가되는 모습, 유관장에는 제갈가가 추가되고 재밌네요. 왕원이 강산의 유적 때문에 왕원이가 좀 필요하려나? 그 다음 이건 뭐야? 강산의 유적. 아, 그 외에 추천하는 무장들은 요렇게 있다. 조비와 원소는 강력한 보조형 무장이고 아군 전체 무장 분노치를 회복시킬 수 있다. 보스전이 있구나. 아군 무장의 분노치를 회복시킬 수 있어. 여성 진영의 핵심 무장인 견이, 파타. 뭔가 보니까 다 힐러, 보조 뭐 이런 느낌이네. 여기는 사마이랑 화만도 있긴 한데 화만도 좀 버티는 형태로 간다면 화만도 나쁘진 않죠. 사마이도 물론 너무 좋고 PVE에서는. 아, 네, 안녕하세요. 신수 및 신무 추천. 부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 HP 5% 감소 이런 게 있죠. 성급이 올라가면 뭐 12%, 최대 12%까지 감소되기 때문에 오래 끌 수 있게 버티는 덱이라면 상당히 추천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코끼리 같은 경우에는 용상은 힐이 엄청 좋죠. 1대1 스테이지 적합하답니다. 참고해가지고 신수 세팅도 해보면서 좀 진다 싶으면은 신수를 바꿔보시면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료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매혹 같은 거나 이런 걸 걸 수 있고, 청룡은 참모신수, 아군의 신무가 적에게 가하는 딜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다. 태양사일군과 함께 적합하다. 이익은 모방 효과를 가지고 분노 공격으로 딜을 넣는 무장에게 적합하다. 나름 설명이 친절하네요. 신수까지 이렇게 1대1에서 가장 강력한 딜을 뽑아낼 수 있는 태양사일군 형광제세요. 간천은 형성을 추천하네요. 분노치가 높은 무장이 분노치를 감소시킬 수 있다. 이게 강류가 조만간 나온다고 해서 준비를 좀 하시는 분도 많을 텐데, 간천도 좀 강산 유적 위해서라도 모집을 모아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태왕이랑 홍왕은 두 개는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쓰니까 괜찮은데, 여기다 플러스 알파로 간천을 한번 넣어볼까요?
3탄 볼까요? 3탄은 뭐 어떤 내용이 있을까? 풍물지 소개. 아, 이거 혹시 또 설명이 좀 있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구국령 약서령을 통해서 뽑기를 할 수 있는데 일반, 희귀, 전설 등급이 있습니다. 결속 스킬이 있대요. 같은 유형의 풍물지 중, 그러니까 뭐 서적은 1번 서적과 2번 서적이 있으면 결속 스킬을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전투 스킬과 패시브 스킬로 나뉘고, 자, 일반 등급에서는 HP, 공격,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이런 거 스탯을 올려줄 수 있네요. 풍물지는 4성까지 올려줄 수 있고, 이건 3성이고 4성이고. 아, 스탯 올라가는 건 똑같네. 이거 하나 중 일정 비율로 속성을 증가시킬지. 전설은 5단계까지 가능한데, 모든 진영 격파 저항 뭐 이런 거. 전설 중요하네. 이게 있고 없고가 차이가 많이 나겠습니다. 격파와 저항이 붙어 있으니까 이게 퍼센티지라 가지고 이런 것도 있고, 피해 증가 및 피해 감소 이것도 퍼센티지죠. 저항 속성 증가. 이 나라 상대 시 격파 및 저항 속성 증가. 초미금, 녹기금, 여음금 이렇게 해가지고 세팅이 있고. 마제 잠깐 들어가 봅시다. 마제 뭐 참가 한 번만 해주는데 의의를 두는 것도
춤춰요.
그렇지 않죠?
전쟁 나간.
아, 금류는 지금 이거 3개인데 보자. 아, 이건 군웅 상대시 우왕심정은 이거 뭐 다 있어야 되고 좋겠는데 되게. 오나라 상대로 할 때는 7성등까지. 잠깐만. 아니, 효과가 중복이 되는데? 위나라 상대시 아까 또 있었잖아. 격파 및 저항 속성, 격파 및 저항 속성. 팔진도랑 지금 초미금이랑 같은 효과인데.
전설 등급 풍물지가 이렇게까지 촉나라 상대 시 격파 및 저항 속성 추가 증가, 공항우위 전국옥새, 이벤트 한정 풍물지, 정란 야명주, 이 세 개는 또 다른 게 이게 추가 옵션이 안 붙어 있네요. 촉나라 상대 시 뭐 이런 건 없고. 야, 뽑기가 엄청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이게 다 퍼센티지잖아, 그죠? 있고 없고가 차이가 겁나 날 것 같은데. 전설 등급 풍물지. 아, 이거는 보물류구나. 아니 잠깐만, 보물류만 해도 전설 등급이 지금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가 있습니다. 무기류도 계속 있겠죠. 와, 이거는 보면은 피해 증가, 피해 감소 증가, 피해 증가, 앞라인에 받는 피해 감소 추가 증가. 와, 이런 것도 다 이제 퍼센티지잖아, 그죠? 아닌가? 절대값인가? 이건 절대값일 수 있겠다. 이거 보면은 저거에 있는 거잖아. 옵션들이. 지원, 정서에 보면은, 계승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 속성에. 무장공격, 무장 HP, 무장 방어, 무장 공격 이런 거. 저항이나 격파는 퍼센티지로 들어오고, 이건 그냥 깡스탯 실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많은데요, 이거? 야, 이거 과금 꽤 많이 필요하겠다, 진짜. 서적류는 이것도 많이 필요하겠는데? 맹덕신서, 서촉지형도, 둔갑천서 다 이게 뭔가 퍼센티지야. 치명타율 증가 이런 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여기다 명중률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 이상상태 명중률 증가 이런 거 좋죠. 방호속성 무시도 있어요. 와, 대박인데. 이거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겠다. 일단 엄청난 효과가 있다라는 거. 풍물지. 아, 이거 두 개 조합하면 또 효과 있는 거. 아까 이렇게 많은 서적들이랑 보물들이랑 무기들이 있었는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서적 1번이랑 서적 2번. 요건 뭐지? 맹덕신서 같은데 왠지. 아, 여기 적혀있구나. 백조 조봉곡이랑 복구왕이랑 있으면은, 아, 봉구왕이랑 있으면은 방호속성 무시를 증가시킵니다. 아, 씨. 아니, 너무 좋잖아. 아니, 이것들만으로도 효과가 좋은데, 이거 이제 결속 효과가 있어가지고 일단 그러면은 결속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좀 픽업할 수가 있나? 내가 원하는 애들 먼저 좀 뽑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라나? 지금까지는 게임이 좀 그런 게 있었죠. 뽑기에서 선택 뽑기가 있어가지고 결속 있는 애들부터 뽑는 게 좋겠네. 추가로 뭔가 또 있다는 소리지. 추가로 일부 진영에 대한 격파와 일부 진영의 공격을 받을 시 저항의 수치를 증가시킬지 적합한 풍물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선택해서 풍물질을 고르는 거 같은데요? 고르는가 봐요. 신수나 신무처럼 있으면 추가적으로 효과가 들어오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몇 개 슬롯이 있어가지고 넣으면은 추가적으로 효과를 얻는 게 아닐까. 왠지 적합한 풍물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느낌인데. 아, 랜덤이에요? 아, 나중에 픽업이 나온다고요? 아, 바로바로님 오랜만이네요. 바바로님. 아, 밑에 또 있다. 전투 스킬. 와, 요거는 좀 유니크하네. 아군 뒷라인 무장의 분노 공격은 타겟의 피해를 감소시킬 수 있고, 삼성에 도달한 후 타겟의 쉴드를 제거하는 능력이 새롭게 아, 좋은데요? 이게 쉴드 제거라면은 지금 여러 가지 있잖아요. 복소라든지, 아니면 쉴드 만드는 거 뭐지? 현무, 조만간 나오는 현무. 그런 애들 아예 쉴드를 제거해준다. 그리고 그 뭐야, 보순도 쉴드로 쳐주지 않나? 쉴드를 제거해버리면 완전 극 카운터 아니야? 아군 무장의 HP가 50%보다 낮을 시 적군 무장에게 일반 공격 가하면 일정한 확률로 공격자의 분노치를 감소시킵니다. 요건 좀 어렵다. HP가 50%보다 낮아야 되는 게 발동한다는 게 조금 까다롭고, 두 번째 턴이 끝날 때 아군 중에 HP가 가장 낮은 두 명의 무장은 일정의 비율에 자신의 손실된 HP를 회복합니다. 이거는 비율이 몇일진 모르겠는데, 적합한 무장. 왠지 이거 적합한 무장이라고 하는 거 보면 무장한테 다 껴주는 느낌인데요, 요거?
막 무장 하나에다 슬롯이 4개 정도 되는 거지. 꼭 껴주면 이 효과 얻고 뭐 이런 거 아니야? 가끔 겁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닌가? 이게 아군 중 HP가 가장 낮은 2명의 무장 이거니까 아니겠다. 그리고 아군 무장이 적을 공격 시 만약 1회 공격으로 가한 피해 결산치가 자신의 HP의 35%를 초과하면 분노치를 회복하고 매 전투에서 최대 4회 발동 가능. 딜이 세면은 분노를 또 회복한다라는 건가? 계속 등애가 나오고 있어요. 등애, 마초, 태사자. 마초랑 태사자는 알겠는데 등애가 계속 나오는 거 보면 등애가 조만간 좋아진다라는 뜻 아닐까? 계속 등애가 나와요. 등애를 뭐 많이 쓰나봐 해외에서. 그다음에 이거는 적군이 첫 분노 공격을 시전한 후 아군 앞라인의 무장들은 실드를 획득합니다. 좋네 이거. 버티기 할 때 좋네. 아군 뒷라인 무장이 적군 무장을 격퇴할 시 분노치를 회복하며 매 전투에서 3회 발동 가능합니다. 아, 와, 이것도 좋다. 이거 왕이랑 비슷한 효과잖아. 아, 아니 끝이 없어. 유종의 미. 아, 이건 정상 대결 컨텐츠에서만 이제 효과를 보는 거고, 이건 검의 무덤 컨텐츠에서 효과를 보는 거고. 재밌네. 이건 군웅축록에서. 아, 잠깐만. 군웅축록이라고? PVP잖아요. 군웅축록은. 그것도 중요하네요. 아, 이거 과금 많이 해야겠다. 아군 무장들이 유적 수호자 컨텐츠에서, 유적 수호자는 뭐지?
꿈속에서 연꽃 바람의 밤 향기를 찾듯.
효과들이 되게 많습니다.
당신도 그분을 찾고 있나요?
아, 여기 있네. 동물지로 이루어진 전투 스킬은 동시에 2개만 유효합니다.
산에는 나무가 울때는 꽃이 만개했는데 잘생긴 님은 보이지 않고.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많은 것들 중에서 나한테 필요한 게 뭔가, 좀 고르는 재미가 있겠네요. 물론 과금러들은, 소과금러들은 뭐 나오는 거 써야지.
향기에 취해봐요.
그러지 않겠어요? 이게 뽑기인데, 그리고 무려 얘네가 다 전설이죠. 지금 전설들이 많아가지고 과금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겁이 납니다. 겁이 나요 진짜.
소중해요. 부디 잊지 말아주세요.
효과들이 하나같이 좋아 지금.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맞아요. 먹어야 고르지. 적당히 과금하는 사람들은 나오는 거 써야지. 어쩌겠어. 그리고 강산의 유적 지금 공지가 3탄까지 다 나왔는데 저 예측해 보겠습니다. 강산의 유적 나오는 날짜는 8일, 7일 아니면 8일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 이유, 일단 기책도전이
꿈속에서 연꽃 바람의 를 찾듯
지금 2일하고 7시간 남았죠. 그러면 3일 남았다는 소리인데, 그러니까 목요일 새벽 5시에 진행될 수 있고요. 이게 아니라면 환상여행, 지금 이게 3일 7시간 있죠. 보통 이 게임 하는 거 보면은 7일 올라왔어요? 8일이라고? 맞춰버렸네 내가. 암튼 <laughs> 공지가 올라왔다고 합니다. 이게 이 게임은 이벤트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환상여행 끝나고 나올 것 같다. 맞췄죠? 예. 어쨌든 <laughs> 맞췄죠? 예, 공지 못 봤지만, 예. 그렇군요. 예. 자, 공지가 또 다른 게 있나요? 중요 내용이 있나요? 아, 점검 맞네. 아, 방송 키기 3분 전에 올라왔구나. 아, 오케이. 강산의 유적. <laughs> 그렇군요. 예, 제가 뒷북이네요. 자, 요거. 아, 오픈 조건은 70레벨 도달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픈 시간 40일 이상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 spec up을 많이 해놔야겠네, 우리. 저도 이제 털어야겠네요.
이 어두운 나 이 세상을 비추는 보겠어?
스태미너랑 이런 거 좀 안 턴 게 있거든. 요거 가지고 가능하면 저거 나오기 전에 밀경 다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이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 결산 보상 업데이트, 무능 충록이랑 정상 대결이 업데이트 됐고, 경기 상점이 추가된 게 있고,
꿈속에서 연꽃 바람의 밤.
무능 충록 정상 대결에서 특별 코인을 획득할 수 있고,
당신도 그분을 찾고 있나요?
시합구역 보상. 어? 원래 시합구역 보상이 없었죠.
산에는 바람이 차가고 들에는 꽃이 말라.
그냥 서버 보상이었죠.
그러니까 시즌 순위가 이게 서버 순위잖아. 그죠? 그럼 나 400등이야? 어이구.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냐? 자, 지금 이랬었는데 많이 바뀌었다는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즌 순위까지 있었고 원래 이런 보상이 나올 거예요. 추가적으로 시합구역 보상이 나온다는 거. 오, 그러면 개꿀이지 뭐. 그런 거 프레임도 주고. 신규 코인은 요거 같습니다. 신규 재화는 요건데, 와, 1등은 4,000개의 환성이나 주네. 또 많이 주네요. 나의 티어 병졸 1단계. 좋습니다. 보상 나오는 거 좋죠. 야, 그리고 시즌 결산에도 보면은 요거 주네. 아닌가? 이게 원래 시즌 결산 이런 게 있었나? 오늘따라 발음이 안 좋네요. 아, 이건 원래 있었네. 시즌 결산 보상이 있었는데 추가적으로 요거 코인이 추가됐습니다. 정기상점. 근데 이걸로 뭐를 살 수 있는지는 아직 모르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로는 저 코인으로 장수 조각을 살 수 있다. 그건 좋네요. 장수 조각을 살 수 있다. 자, 신규 이벤트가 또 진행됩니다. 11일 월요일에 진행되는 건데, 가을의 속삭임, 뭐 딱히 재밌는 이벤트 같진 않아요. 뭔가 느낌 자체가 광맥 탐험하고 뭐 이런 거 하면 이제 임무 보상을 받으면서 임무 점수를 받고 그 보상으로 이런 거 이제 구매할 수 있고 뭐 이런 거 같습니다. 원정 모집 쿠폰 10개라든지 또 패키지 판매가 진행되고요. 아, 회상의 행운 이벤트. 최신 좋은 스킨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 좀 끌리는데 좋은 스킨 좀 얻고 싶긴 해. 이거는 그거 같다. 예전에 그 곽가 이벤트 한 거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곽가 그 이벤트 해가지고 밑에부터 1단계, 2단계, 3단계 쭉쭉 올라가서 뽑는 거. 그거 같죠? 아, 이게 신규 좋은 스킨이군요. 별로 안 땡기는데? 신수도한 한정 이벤트 백호연무 드디어 나오는군요. 18일에 나온다고 합니다.
보물헌터 시즌4. 요건 뭐 항상 하던 거고. 이건 뭐야? 다음 화제를 중심으로 토론 함께 하여 추첨 진행하세요. 이게 뭔데 이게? 이건 붓이야? 토론을 해주라고? 이런 게 있었나요? 이게 누구 거야? 보면 알 수 있지 않나? 아시는 분. 이거는 좋은 거 아니야? 이건 붓인데? 어디서 볼 수 있지?
꿈속에서 연꽃 바람의 밤 향기를 찾듯
댓글 보면 바로 나온다고요.
당신도
아, 진궁이랑 고순이야. 아, 오케이. 아, 진궁이랑 고순 한무가 나온다고? 아, 9월 등장 무장의 전용 한무입니다.
사랑은 맑고 울창하고 들에는 꽃이 만개했네.
아, 내가 봤을 때
잘생긴 님은 보이지 않고 뿐이에요.
다음 달에 나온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오히려 히트 아니야, 지금? 얘네가 이제 마음을 좀 이제 바꾼 거지. 아, 좀 더 사람들이 기대를 할 수 있게 만들자. 사마의는 그렇게 버리더만 고순 진궁은 진짜 바로 나오네. 나온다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기대감을 올려놓고 그냥 퀴즈 아닌가?
이래
그냥 퀴즈일 수 있는데 왠지 난 나올 것 같은데. 저의 그냥 생각입니다. 저의 생각인데 왠지 그렇지 않을까요? 나오지 않을까?
꽃이 피어지듯 님의 시작.
왜냐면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고순은 요거 한무가 있어야 쓸만하다. 고순 덱이. 고순 덱이 나올 거면은 진궁도 같이 나와줘야 되지 않나. 이번 달에 뽑은 사람들 다음 달에 제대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거 아닐까?
꿈속에서.